책을 읽다가 오십 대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인간관계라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다. 오십 대쯤 되면 그런 건 다 초월하는 거 아니었나요? 학창시절엔 낯을 가리는 성격 탓에 학기 초마다 친구 사귀는 일에 애를 먹었다. 나이가 들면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보다 유지하는 일이 훨씬 어렵다고 느낀다. 내 쪽에서 일방적으로 인연을 끄는 친구가 있다. 그 애는 유독 나를 놀리는 걸 좋아했다. 여러 사람이 모여도 타깃이 꼭 나였다. 장난으로 한 말에 죽자고 달려드는 건 쿨하지 못하니까 더 짓궂게 응수하거나 여유 있는 척 웃어넘겼다. 그날도 어김없이 그 애는 툭하고 장난 한마디를 던졌다. 그런데 그날은 화가 났다. 말 다 했냐? 대뜸 쏘아붙이고는 와다다다 몇 마디를 더 붙였다. 그러고도 분노가 가라앉지 않아서 씩씩거렸다. 오랜 친구를 떠나보내게 되는 계기는 대단한 사건들이 아니다. 사소한 것들이 초겨울 눈이 쌓이듯 소복이 쌓이고 쌓여 지붕을 내려앉힌다. 엉망진창으로 화를 내던 그 순간 나는 지붕이 내려앉았다는 말을 떠올렸다. 그간 쿨하게 웃어넘긴 줄 알았는데 마음 한구석에 분노가 쌓이고 있었나 보다. 해결되지 않은 분노들이 와르르 터져버렸다. 그 애는 내가 싫어하는 줄 몰랐다며 사과했다. 사과를 하며 어른스럽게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하는데 나는 거봐, 너가 잘못했지? 하며 점점 더 분을 키운다. 나는 그 애와 에스엔에스 친구를 끊는 것으로 절교를 했다. 그 전에 싫은 내색이라도 좀 할걸. 후회했지만 감정이란 도통 예측할 수가 없다. 우린 일 년 넘게 연락하지 않았다. 다만 친구는 일 년 내내 내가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을 올릴 때마다 좋아요를 눌렀다. 이제 화 좀 풀어라 라고 옆구리를 쿡쿡 찌르듯 말이다. 흠, 치, 내가 화 푸나 봐라 생각했지만 시나브로 마음이 누그러들고 있었다. 그걸 느낄 때면 아차차 하며 화난 모드를 재정비했다. 그렇게 마음에 채운 걸쇠를 수시로 단속했건만 어떤 게시물에 좋아요가 눌린 순간 무장 해제되고 말았다. 그 게시물은 내가 삼 년 전에 올린 사진이었기 때문이다. 내 삼 년 전 피드는 왜 보고 있담? 그럼 문자라도 하나 보내보든가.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먼저 문자를 보냈다. 내가 그립냐? 우리는 예전처럼 대화를 나눴다. 마치 이렇게 될 줄 알았던 사람들처럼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평생 볼일 없는 사이였는데 허무할 정도로 쉽게 앙금이 사라졌다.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는 원고를 몇 번 고쳐 쓴 다음에는 한 달 정도 서랍 속에 넣어두고 그냥 잊어버린다고 한다. 그는 그 과정을 재워둔다라고 표현한다.
아무것도 하지 않고 진득하게 재워둔 다음 시간이 지나 작품을 펼쳐보면 이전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또렷하게 보인다고. 어쩌면 인간관계에도 재워지는 시간이 필요한지도 모르겠다. 변한 건 아무것도 없고 시간만 흘렀을 뿐인데 한참 뒤 서랍을 열어보면 어떤 것들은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도 한다. 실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게 아니라 나도 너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이 변했으므로 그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. 단지 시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. 여전히 인간관계는 어렵다. 도통 예측할 수 없고 애쓰는 대로 되지 않으며 노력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. 오십 대 선배들의 증언처럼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인간관계는 모래알처럼 소나기를 빠져나가는 것일지도 모른다. 그러니 너무 꽉 쥐려고 애쓰지 않으려 한다. 그저 하나씩 배워나갈 뿐이다. 아무렇지 않게 멀어지듯 아무렇지 않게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음을. 가끔은 재워두는 시간이 필요한 관계도 있다는 것을 배운 것처럼 말이다. 지친 마음을 다독이는 인생의 문장들. 오늘도 밑줄을 긋습니다.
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